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올뉴 쏘렌토입니다. 일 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주행 중 엔진 소음, 미션 튕김 등 확인하고 이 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 상태 확인부터 리프트를 띄워 누유, 부식 등 점검하니 한눈에 봐도 누유 없는 모습으로 깔끔한 하부를 가지고 있고 활대, lower arm, 고무 조인트 등 교체 필요성은 보이지 않았으며 뒷타이어는 곧 교체해야 할 것 같다고 하시네요. 바로 뒷타이어 교체 작업 해주었답니다. 타이어 외 큰 이상이 없었기에 마지막으로 에어필터, 엔진오일 교체를 하였습니다. 오늘의 올뉴 쏘렌토는 강인한 인상과 실용성을 잘 갖춰져 세월이 흘러 현재까지도 촌스럽지 않으며 외판의 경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였지만 트렁크 쪽에 스크래치 하나는 있었습니다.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며 트레드는 앞뒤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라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엔진 상태 정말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십오 년식 칠 인승 차량이며 프레스티지 등급 디젤 차량이고 현재 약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며 단순 무사고, 누유, 렌트 이력 없고 불량 없는 오량호 차량으로 진단받았습니다. 옵션으로는 설명글처럼 들어가 있으며 주요 옵션 기능 중에서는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좌석 열선 시트, 일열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 두 개 모두 있으며 일열 전동 시트, 차량 내부마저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시트 상태까지 최상급 상태이며 역시 국내 에스유브이답게 공간 하나는 말이 필요 없죠. 오늘의 차량도 컨디션 정말 괜찮지 않나요? 칠 인승 차량이며 폴딩도 가능한 것도 아시죠? 올뉴 쏘렌토의 경우 천만 원 초반 중형 SUV 라인 중 중고차로 가장 잘 팔리는 순위에 항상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차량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으시는 차량입니다. 생각하신 예산과 오늘 영상에 깔끔한 컨디션을 가진 차량이 맞으신다면 오늘의 올뉴 쏘렌토 어떠신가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